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오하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이제 휴마시스 되겠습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진단키트 수요 자체가 앞으로 계속해서 좀 있을 예정이죠. 어, 오늘도 그 세력사냥 장 선생님이 오늘 출근을 못 하시기 때문에 저기 오늘 오하주 식구 여러분들과 장 선생님 식구 여러분들 다들 좀 오셔가지고 오늘 제 영상 좀 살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아무래도 하락이 나오는 건 좀 당연했어요. 제가 오늘 영상을 어떤 걸, 어제 영상을 어떤 걸 좀 업로드를 했었냐면,
네, 안녕하세요.
어, 그 화이자 관련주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내일 상승이 예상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좀 만들었어요. 어, 이걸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뭐 일단 먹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면 기존의 진단키트라던가 반대급부에 있는 친구들은 주가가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너무 개념치 마시고 오늘은 하락세를 좀 지켜보시는 게 어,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회사에 문제 없고요. 반대 회사에서, 다른 회사에서 코로나 치료 관련된 약이 개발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반대급부에서 좋은 일이 있으면 반대급부도 주가가 하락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오늘 셀트리온도 보시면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뭐 엑세스바이오 하락을 했죠. 또 뭐 랩지노믹스, 어, 씨젠 한번 볼까요? 빠지죠. 이디지씨 이런 친구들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냥 단기적인 눌림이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어, 휴마시스 주주분들께서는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랩지노믹스를 좋게 보고 그런 이유는 이 코로나십구 검사 키트가 어쨌든 계속해서 쓰일 수밖에 없다. 왜? 바이든 정부에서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야, 니네들 사람 많은 기업 백 명만 넘어가면 전부 다 정기적으로 검사해라. 검사 안 하면 혼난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가 심해지든 많아지든 적어지든 없어지든 계속해서 어떻게 검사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휴마시스의 경우에는 셀트리온이랑 또 코로나 진단키트를 공동 개발을 했죠. 지난주에 에프디에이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어, 십사 세 이상은 모두 다 가능한 제품이고, 처방전 없이 우리 요즘에 다 팔잖아요. 그 뭐 편의점 같은 데 가도 팔고 약국에 가도 팔더라고요. 그런 것들 처방전 없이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다 구매가 가능하다. 어, 이런 것들을 다 이뤄내고 있는 게 어디다? 휴마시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휴마시스 요번에 돈 잘 벌었을 겁니다. 다 돈 잘 벌었을 거고, 벌어놓은 돈으로 어떻게 또 다른 것들 진행을 하는지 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완전히 회사의 어떤 재무구조가 개편이 되면서 여러 가지 어, 개발, 알앤디 이런 것들 다 진행이 가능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적자폭 기록하다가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회사의 주-, 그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날개를 달았다, 그죠? 코로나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분명히 좀 좋아질 가능성 있고, 지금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액을 뛰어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것만 봐도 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괜찮은 흐름은 나오겠다. 왜? 제가 늘 강조하죠. 왜? 코로나, with 코로나는 여러분, 코로나가 없어져서 with 코로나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코로나와 같이 삶을 영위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코로나 확진자가 일시적으로 더 증가할 수도 있겠구나. 그러다가 잦아드는 게 또 코로나 확진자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코로나라는 질병 자체가 한번 자리를 잡고 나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감소세에 들더라도 몸이 조금만 안 좋으면 어떻겠어요? 코로나 검사 해봐야 됩니다. 코로나 검사 해보기 때문에, 어, 코로나가 정말로, 어, 진짜 완전히 사멸해가지고 한 이 년, 일 년 이렇게 지나기 전까지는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는 어느 정도 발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 이렇게 동네에 역병이 돌았는데 몸이 좀 안 좋으면 역병, 역병부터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바로 진단해주는 기기가 있으면 열 나고 뭐 몸 좀 안 좋고 이러면 미리 진단부터 해보겠죠. 어, 진단해보고 내가 맞다라고 하면, 아, 어, 딱 맞으면 또 우리 치료제 다 나왔으니까 치료제를 먹어야 되고, 아무 반응이 없는데 그냥 몸 안 좋다고 코로나 치료제를 몸 아픈 사람한테 주겠습니까? 진단을 하고 코로나가 확진이 된 걸 확인을 해야 약을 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는 계속될 수 있고, 이제 휴마시스라는 기업은 아예 질적 성장을 해버렸다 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어, 지금 주가 위치가 사실 좀 높은 위치에 있긴 합니다. 저점 대비요. 그렇지만, 어, 분명히 지금 이십일선, 삼십일선, 이백이십일선 다 좀 모이고 있다, 그죠? 모인다는 것은 결국에 거기에서 저점 라인이 형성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 여기도 보시면 저점 라인 형성이 되고 나서 주가가 상승을 했죠.
여기도 보시면 저점 라인 형성하고 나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 잘 캐치해 보시면, 아, 앞으로 지금 또다시 모이고 있는데 이게 저점 라인 형성을 하는 건가 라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라고 좀 생각해 보고요. 어, 무조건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바라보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오하주 여러분, 그리고 어, 세력사냥 장선생 여러분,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내일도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두 종목 익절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굉장히 안 좋지만 저희 또 무료 추천 종목 세 종목 중에 두 종목 수익 났거든요. 이런 거 어떻게 받아보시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여기 반짝반짝 깜빡깜빡거리는 라이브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이거 눌러보셔가지고 여기에 십일월 팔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아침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 추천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시거든요. 무료 추천주는 아홉 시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시고, 어, 미국 지수 이야기 해주십니다. 지금 미국 상황 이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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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해주시면서, 어, 조금 관심 가져봐야 될 만한 이야기들을 또 해주시거든요. 어. 그리고 저희 양재, 서울 양재동에, 어, 저희 AP투자연구소 사옥 있습니다. 어, 바쁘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들려가지고 저희 일 층에 카페 이용 한번 해보시고 저도 한번 보시고 김용재 소장님도 기회 되면 또 보실 수 있거든요. 자, 아홉 시부터 무료 추천 종목 티웨이홀딩스 목표가 손절가, 국전약품 목표가 손절가, 팜스토리 목표가 손절가로 대응 추천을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티웨이홀딩스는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하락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또 일 차 목표가, 차트, 호가 이렇게 일 차 목표가 달성해서 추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국전약품은 손절가 이탈을 했네요. 음, 단타에서 손절가, 목표가 되게 중요하죠. 칼같이 지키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다른, 아, 그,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을 주시면 추가 할인이 되는데요. 원래 가격도 한 달에 팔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일 년에 백만 원. 이렇게 가입 한번 하셔가지고 저희 정보 이용해 보시면 되고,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전화하셔가지고 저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드립니다. 조금 상담 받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또 추가 할인도 되고 여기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일 개월 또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다시 눌러보시면 테마주 검색기 있거든요. 음, 테마주 검색기가 뭐냐, 이거 저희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금일 시장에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아 놓으시고 한번 쭉 보시면 아, 이런 게 이런 게 있구나 라는 것들은 충분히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저희 쭉 내려보셔가지고 휴대폰 버전, 윈도우 버전 무료로 한번 또 다운받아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은 어, 이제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여기 눌러보시면 종목을 그냥 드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삼분할 매수가 들어가고, 음, 이렇게 왜 추천을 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다 적어 드립니다. 관련된 내용, 시황, 산업 특이점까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주주에게 안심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런 것들 충분히 좀 살펴보셔가지고 언제든지 많이 이용해 주세요.